그런데 뭐 가지의 분지점도 다 조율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딱 철사걸이를 하든 대걸이를 하시든 뭔가를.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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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꽉 있죠. 아, 많아 많아. 와, 그득 그득 들어있어. 그득 들어있어. 아이고, 좋죠. 여기 <laughs> 약간 갈변됐는데 이거 간 거 아니에요. 아, 회복 중입니다. 회복 중. 요걸 하려다가 못했어요. 다음에 할 겁니다. 자, 여기 해남 오전에 다른 곳에서 촬영을 하고 왔는데, 아, 이게 저쪽이, 이게 뒤통수거든. 이게 저쪽 앞인데, 아유, 실루엣 져갖고 잘 모르겠네. 이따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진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 제가 경남 김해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퍼뜩퍼뜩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말 잘한다. 자, <laughs> 아이고, 한 번도 안 더듬었어. 자, 가겠습니다. 물품 번호 654번입니다. 향나무. 예, 갈게요. 일단 저쪽 앞에는 나중에 보여줄게요. 자, HH가 얼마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뚜룩 여기까지 얼마냐 하면 3m 나옵니다. 3m. R 근경 여기 사진, 여기 사진, 여기 사진 22점 나와요. 어이구, 작지 않죠? 준수해요. 자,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m 나옵니다. 자, 이제 슬슬 다가서 볼까요? 어우, 한 바퀴 돌아줄까? 조명을 받으니까는, 아, 이쪽이 앞이었으면 또 훨씬 좋았는데 이쪽이 앞이 아니야. <laughs> 여기 뒤야, 뒤. 아, 오전에 찍었었는데 제가, 이제 아쉬웠어. 자, 이렇게 보면은, 아유, 좋아, 좋아. 아, 뭔가 막 금방 뭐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죠? 뭔가 만질 게 많아. 재밌을 것 같아요. 손맛을 마음대로 인엽, 엽성도 좋고 약간 침엽기가 있긴 하나 딱 철사갖고 나중에 배양을 쫙 해서 뽑아 올리면은 인엽이 됩니다. 자, 보세요. 어이구, 좋죠? 아, S곡이 착착착착 들어갔어요. 자, 곡이 예사롭지 않죠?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런데 뭐 가지의 분지점도 다 조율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딱 철사걸이를 하든 대걸이를 하시든 뭔가를 딱 가위밥을 먹이시든 하면은 원하는 대로 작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도 줄이고 가지수도 줄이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근경이 22점이거든요. 아유, 좋아. 근장부도 향나무에 발뻗음도 있고 약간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뭔가 할 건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3m의 와이드를 딱 줄여가면서 몸에 맞게끔 작수하시면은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선수라면은 자, 요 뒤에 거 요거, 아 그래, 요거 뒤에 거 요거도 같이 할 건데, 어차피 같은 거라 뭐 크게 요거 하실 분 하셔도 됩니다. 요거 안에 보여드릴게. 아, 이게 또 안 보이는구나. 요것도 마찬가지로 S곡이 쫙 있습니다. 요것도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같고 쩐수도 비슷합니다. 한 20여 점 정도 나오고, 사이즈 비슷하니까는 가격을 제가 요거 654번 가격을 명기해 놓을 테니까 참고들 하셔갖고 저거 두 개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각자 따로따로 나올 건데 어차피 똑같으니까 하나만 찍죠 라고 했습니다. 이거 두 개 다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아시겠지만은 벌써 눈치채신 분, 예, 맞아요. 실생이에요. 실생. 실생, 실생 맞습니다. 그래도 오랜 기간 배양을 하고 키워서, 나이는 많이 먹었어요. 3m까지 뽑아 올렸으니까 얼마나 공을 들였겠습니까? 그죠? 결코 한두 해에서 뽑아 올린 각이 아니고 이 위에 쩐수도 한 10여 점 이상 나가니까는 진짜 나이는 뭐 100년까지는 안 가더라도 몇십 년 먹어 많이 나 몇십 년이 뭐야, 50년 넘었지. 괜히 또 말실수할라. 나이는 많아요. 3m까지 뽑아 올렸다는 거는 그 실생목으로, 그죠? 곡을 넣으면서 했으니까는 얼마나, 항상 늘 말씀드리잖아요. 곡이 들어가면은 비대생장에 저해가 되기 때문에 덜 크거든, 덜 굵어져. 그러니까는 요 정도까지 20점까지 굵어갖고 위에까지 10점 이상 굵겼으면은 오랜 기간 나이 먹은 실생향입니다. 자, 뭔가 분위기 나. 요 소재를 갖고, 소재입니다. 완성목 아니에요. 소재를 갖고 다음 아주 멋지게 만들어 갖고 저한테 나중에 다시 재판매 하실 분, 연락주세요. 제가 잘 작업해서 상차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물품번호 654번이고 얘가 나갈 수 있는 그 똑같은 거예요. 같이 654-1번으로 할게요. 654-1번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비슷해. 쌍둥이야, 쌍둥이. 양쪽으로 딱 그 문간 양쪽에 딱 심어서 배치하셔도 크게 무난합니다. 키 비슷하잖아 벌써. 딱이야. 쌍둥이, 쌍둥이, 쌍둥이 향, 쌍둥이 향. 자, 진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